오랜만에 자원기지 쟁탈전을 한번 해볼 생각인데, 지금 보시는 자원기지는 저랑 이 년 이상 자원기지 쟁탈전을 하고 있는 그분입니다. 제 영상에도 자주 등장했던 시나트라님. 네, 이분 참 끈질기네요. 이쯤 되면 포기할 만도 한데 둘 다 포기를 안 해요. 그래서 자꾸 주고받고 있는데, 이분은 일단 아이스 석상이 있는 유저입니다. 강화대포를 눌러보면 에이치피가 만 사천육백삼십인데 플러스 팔천사백팔십오, 대략 육십 퍼센트, 아이스 에이치피 석상 육십 퍼센트짜리가 있다는 거고, 그리고 초단 공격력은 천이백십에 육백이십구, 대략 오십 퍼센트, 아이스 공격력 석상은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분이 지금 요렇게 배치를 해놨는데, 뭐 이거는 본인이 의도한 배치라기보다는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방어타워 위치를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위치는 바꿀 수 있는데 배치는 못 바꿔요. 이게 지금 공간이 없어서 배치를 바꾸려고 해봤는데 바꿔지지가 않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이 기지를 한번 뺏어와 볼 생각인데, 제가 지금까지 자원기지 쟁탈전은 대부분 침투, 주카 침투나 워리어 침투로 초소만 부셔서 뺏어오는 방법을 사용했는데, 오늘은 이걸 한번 단순히 밀어볼 생각입니다. 단순히 밀어서 이 기지를 뺏을 수 있는지 한번 해볼 생각인데, 일단 제 생각은 불가능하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어타워가 다 많아요. 특정 방어타워만 많은 게 아니라 모든 방어타워가 종류별로 다 많습니다. 기관포도 많고 박격포도 많고 강화대포, 대포, 런처, 화염방사기, 보초탑 다 많습니다. 다 많기 때문에 이거는 단순히 밀어서 뺏어오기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도 오늘은 요거를 한번 단순히 밀어서 어느 정도까지 부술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라탱과 블리디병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화탱이 속도 버프가 있기 때문에 요걸 활용해서 한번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파우더는 하지 않고 가보도록 할게요. 파우더를 하면은 또 모르니까 일단 파우더는 안 하고, 자, 먼저, 아, 요건 근데 포격을, 아, 이거 진짜 <laughs> 한 번도 이렇게 해본 적 없거든요. 이거를 단순히 밀어서 뺏어온다는 생각 자체를 해본 적이 없는데 그냥 왠지 한번 해보고 싶어졌어요. 그리고 와, 이건 근데 진짜 좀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뺏어오면 그것도 대박이죠. 뺏어오면 대박인데 과연 그런 대박이 나올지. 일단 화탱이 지금 내리는데 드는 에너지가 줄었기 때문에 그거는 상당히 좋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
불릿 이병을 먼저 내리고, 그리고 여기 쇼 한 방 딱 해주고, 아, 강화대포가 너무 많아가지고 크리터를 던지기도 애매한 게 화염방사기가 군데군데 있으니까 이건 크리터를 던지기도 참 애매하거든요. 와, 화탱 벌써 한 대 터졌어. 와, 두 대. <laughs> 아, 이거는 진짜 답이 없다, 답이. <laughs> 너무, 너무 잘, 어. 아, 이건 뚫을 수가 없네요. 뚫을 수가. 와. 야, 이거는 진짜, 와, 강화대포가 둘러싸고 있으니까 <laughs> 진입을 못하네요. 진입을. 와, 이건 진짜, 어우, 바로 실패했어요. <laughs> 요만큼밖에 못 보셨습니다. 화탱으로. 제 화탱이 약하지 않거든요. 화탱이 굉장히 강력한데, 와, 이거는 불가능한데요. 자, 다음은 탱크 메딕으로 한번 가볼게요. 탱크 메딕 불릿 이병으로 한번 가볼게요. 탱크 메딕이 그래도 오라탱보다 조금 좋은 점은 에너지가 적게 든다는 거. 내리는데 에너지가 적게 들기 때문에 포격을 조금 더 하고 갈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와, 이거 배치 제가 최종적으로 바꿔놓은 것 같은데 좀 포격을 하고, 와, 근데 진짜 쉬워 보이지 않죠? 아, 이거는 진짜 좀 너무 무모한 도전입니다. 무모한 도전. 요 정도 부수고 얘도 부술까요? 와, 포격을 꽤 한다고 해도 지금 제가 에너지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번 부족 효과 중에 전투장 에너지 효과도 있어가지고 에너지도 많은데, 야, 이거는 진짜 쉽지 않네요. 불릿 이병 먼저 내려서 어그로 좀 끌어주고, 와, 이거는 뭐냐, 런처에 메딕들 거의 다 죽었어. 와, 이건 진짜, 와, 런처 공격에 메딕 거의 다 죽었어요. 아, 이거 대박이다. 너무 세다, 너무. 야, 파우더 안 하면은 이거는 단순히 밀기는 그냥 불가능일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라이플 zooka medic 냉동광선병으로 한번 밀어볼 생각인데, 지금 이거 상황 봐서는 도전이 거의 무의미해 보이거든요. 와, 이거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막혔다, 백 퍼센트. 와, 너무 빡세다, 너무 이거는. 진짜. 화탱이 지금, 아우, 화탱이 아니라 강화대포가 아이스 석상 효과 받아가지고 공격력이 강하니까 탱크가 막 그냥 터져요. 그리고 런처들 공격에 내리면서 메딕들이 엄청 많이 죽고, 그래서 와, 이거는, 야, 안되겠다, 이거. 이번에도 요 정도밖에 못 밀어요. 와, 이건 진짜 단순히 미는 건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아, 이거 태가. 이래서 자원기지는 단순히 밀어서 깨, 뺏는 게 아니에요. 이게 처음에는 단순히 밀어서 어느 정도 주고받을 수가 있는데 어느 정도 방어타워들 레벨이 올라가고 주고받다 보면 레벨 올라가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공략하는 건 진짜 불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이분처럼 아이스 석상이 있으면 완전 진짜 미션 임파서블, 불가능. 이번에는 라이플 주카 메딕 냉동광선병으로 한번 밀어볼 건데 요거 파우더 그냥 쓸게요. 파우더 해야지 될 것 같아요. 파우더를 좀 하고 가야지, 안 그러면은 방금 전에 봤던 거 그냥 이어질 것 같아요. 라이플 주카 메딕 냉동광선병이 그래도 좀 괜찮은 조합이긴 해도 지금 저기지는 너무 빡셉니다. 너무. 자, 파우더 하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조합 같은 경우는 런처를 좀 포격해야 되거든요. 아, 근데 런처가 너무 많아요. 방어타워가 다 많으니까 이거는 진짜. 그리고 내리는데도 지금 화염방사기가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그것도 꽤 부담스럽거든요. 와, 이거는 진짜 <laughs> 아, 이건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런처, 이쪽에 런처를 조금 더 포격할게요. 그래도 이 조합은 내리는데 에너지가 들어가진 않기 때문에 최대한 포격을 하고 한번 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요 정도 밀고, 그래도 앞에 화염방사기가 있어서 요거는 내릴 때 에너지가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일단 병력을 좀 모을게요. 주카 먼저. 자, 병력들 내리고, 자, 연막 쇼크를 조금 사용할게요. 자, 이렇게 사용해 주면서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어우, 화염방사기 겁나 아파. 어우, 런처. 이야, 런처. 멀리서 날아오는 거. 와, 너무 아프다. 자, 그래도 지금까지 중에는 제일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파우더를 해놓으니까 유닛들이 잘 죽지도 않고 잘 버티는 것 같거든요. 오케이. 꽤 많이 밀었어요, 이 정도면. 어, 근데 라이플이 너무 많이 죽어버렸는데? 와, 이거는 라이플이 다 죽어버려가지고. 와. <laughs> 아, 이건 안 되겠다, 진짜. 아, 이, 왜 이걸 생각한 거지? <laughs> 아, 이건 안 되네요. 아, 조금 더 밀긴 했는데, 아, 이건 안 되겠, 도저히 안 되겠는데요.
와, 에너지가 지금보다는 좀 더 많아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확실히 파우더를 해놓으니까 이전보다는 조금 더 잘 민 것 같긴 한데, 어, 요거는 다시 한 번만 더 가볼게요. 그래도 이 조합이 조금은 확률이 있어 보이거든요. 이번에는 우측으로 크게 돌아가는 방식으로 가볼게요. 처음에 오라탱이랑 탱크메딕 했던 것처럼 우측으로 조금 돌아가는 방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우선 여기 포격. 자, 런처 날려야죠. 오케이. 오, 아, 요것도 날리고, 다음 얘랑 얘도 날릴게요. 아, 근데 이거는 그냥 금화 버리는 거밖에 아닌 것 같아요. 할수록 이걸 왜 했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본격 금화 버리기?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 이거 포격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런처가 이렇게 세 개나 있으면 라이플이 못 버틸 거거든요. 앞에 화염방사기도 너무 많고. 아, 이거 약간 침투를 해볼까요? 여기 지금 부순 공간으로 침투해가지고 저기서부터 한번 밀어볼까요? 아, 근데 그럼 또 결국 침투잖아. 아, 근데 요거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히 밀어서는 진짜 방법이 없어요. 단순히 밀어서는 방법이 없고, 요번에는 여기 지금 방어타워 부순 공간으로만 살짝 침투해서 조금 밀어볼게요. 이것도 어쨌든 조금 미는 방식이니까 이 정도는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그러면은 지금 금화도 거의 떨어져가지고 이번 영상 폭망할 것 같아요. 자, 내려주고 여기 어우, 연막 너무 많이 쓰면 안 되는데. 어, 메딕들 안 따라왔어. 아, 아, 메딕 안 따라왔어. 아, 메딕이 따라왔어야지. 아, 이 메딕들아. 야, 이 메딕들아. 그걸 안 따라오고 그러냐. 아, 이거는 참 진짜. 크리터가 지금 에너지가 적게 들어서 그래도, 아, 메딕이 하나도 안 따라왔네. 하나도. 자, 그래도 조금 밀어볼게요. 아, 이건 진짜 어렵다, 근데.
자, 크리터로 런처 공격 계속 어그로 좀 끌어주면서, 아, 많이, 많이 왔는데, 많이 왔지만 그래도, 그래도 닿지 않네요. 아, 이거는 안 되네요. <laughs> 자원기지는 단순히 밀어서 뺏는 게 아닙니다. 네, 이거는 안 됩니다. 이거는. 와, 이거 진짜. 요 정도 부수는 게 단 것 같아요. 지금까지 계속 봤을 때도 지금 방어타워 몇 개 정도 부순 거지? 대략 한 서른 개? 서른 개 정도는 부술 수 있는데 그 이상 부수는 건 조금 어려운 것 같네요. 자, 이거 마지막으로 풀파우더 오라탱으로 한번 더 가볼게요. 금화를 다 썼어요. 처음에 금화 시작할 때 한 이백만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금화가 팔만 정도 <laughs> 남았거든요. 아, 이거 깨야 되는데 이번에. 자, 요거는 앞쪽은 그냥 쇼 치면서 밀고 뒤쪽을 조금 포격할까요? 앞쪽은 약간 쇼 치면서 그냥 빨리 부셔버리고 지금 속도 증가 효과도 있으니까 뒤쪽을 먼저 포격을 좀 해놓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자, 에너지 아직 괜찮고, 아, 이번에도 그냥 조금 침투를 할까요? 저기 우측으로 침투해서 우측에서부터 미는 게 좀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에너지가 없는데? 어, 이러면 에너지 없잖아. 아, 그냥 밀자. 그냥 한번 밀어볼게요. 왜 단순히 밀어서 자원기지를 뺏으면 안 되는지 그 이유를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자, 일단 불릿 이병을 내려주고 화탱을 쫙 내린 다음에 쇼 한 방. 어, 일단 속도는 빨라요, 속도. 아, 근데 지금 이게 어떤 애가 화탱을 때리고 그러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구별이 잘 안 가요. 일단 살짝 빠질게요. 지금 우측은 굳이 더 밀 필요 없으니까 살짝 빠져가지고. 야, 불릿 이병 벌써 죽었네. 아, 이건 참 진짜 너무 어렵구나. 그래도 약간 요런 식으로 한번 뺏어보면은 이분도 아, 이, 이놈은 좀 이상한 놈이다, 좀 약간 또라이구나 이러면서 포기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어, 지금 많이 왔어요. 많이 왔고, 아, 근데 여기가 너무 많다, 너무. 와, 여기가 너무 빡세구나. 자, 괜찮아, 괜찮아. 다 왔어, 다 왔어. 조금만 힘내자. 어, 이거 사거리 닿나? 어, 설마 이거 성공인가? 어, 마지막에 아름답게 성공? 어, 이거 성공이다, 성공. 쇼, 쇼. 안 돼, 안 돼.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오, 성공. 아, 성공.
아, 역시 풀 파우더 하탱입니다. 풀 파우더 하탱. 아, 성공했네. 이걸 성공할 줄은 몰랐는데, 와, 아, 뭐 처음에 생각했던 건 진짜 싹 다 밀면서 좀 가는 건데 그거는 좀 불가능했고, 약간은 좀 침투 형식으로 했지만 오라탱으로 밀어서 뺏어왔습니다. 와, 이게 되네요. 이게. 아, 이건 진짜 안 될 줄 알았는데, 와, 이게 됐습니다. 방어타워가 다 안 생겨요. 업그레이드도 안 되고. 자, 이렇게 다시 뺏어오긴 했는데 아마 곧 다시 뺏길 것 같지만 일단은 기존과 다른 방식으로 뺏어왔다는 게 조금 기쁘네요. 이 기지는 진짜 근데 뭘 바꿀 수가 없어요. 그냥 위치 조금씩 조정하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아, 이게 지금 너무 너무 많아요. 너무 너무 많아가지고. 네, 어쨌든 오늘은 오라탱으로 제 자원기지를 한번 뺏어와 봤습니다. 근데 이 방법은 확실히 제가 이전에 보여드렸던 워리어 침투나 주카 침투보다는 안 좋죠. 손실도 많았고 안 좋은 방식입니다. 자원기지 쟁탈전을 위해서라도 침투는 배워두시면 좋습니다.